안녕하세요. 분당 수클리닉 원장 강효석입니다. 저희 분당 수클리닉은 서현역 사 번 출구 이 번 게이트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저희 병원 장점은 공장처럼 찍어내는 시술 같은 한 병원이 아니고요. 환자 일 대일 맞춤 상담 통해서 환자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병원입니다. 저희 병원을 찾아주시면 성실하게 끝까지 책임지는 자세로 고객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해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분당 수클리닉의 대표 원장님을 맡고 계신 강효석 원장님이시고 저는 직원 김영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수클리닉에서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진행되는 시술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병원은 어, 보톡스 필러를 포함한 쁘띠 성형하고 피부 색소 레이저 같은 레이저가 중점 시술입니다.
네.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필러랑 레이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가장 뭐 인상 깊었던 시술이나 아니면 진료를 보러 오셨을 때 기억 남는 분이 계셨을까요?
어, 뭐 여러 사람들이 있긴 한데 제일 기억나는 사람은 이제 결혼 앞둔 젊은 여자분이셨는데 대부분은 혼자 와서 자기 얼굴 쪽에만 신경을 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분은 이제 어머님을 본인이 모시고 오셨어요.
그렇죠. 네.
그 어머님 모시고 오셔서 본인 얼굴이 아니라 어머님 얼굴에 시술을 권하는 경우를 봤거든요.
음,
그때 이제 어, 마음이 <laughs> 좋았습니다.
울컥울컥. 어. <laughs> 사계절 통틀어서 어떤 피부관리법을 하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피부관리의 가장 기본이 자외선 차단하고 수분 보충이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좀 많이 마시는 거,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같은 거, 특히 자외선 차단제 잘 챙겨 쓰고 수분 크림이나 영양 크림 같은 거 이런 걸 좀 잘 챙겨 바르는 것 자체가 제일 중요한 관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충하자면 근처 피부과하고 친해지셔야 돼요.
아, <laughs> 네네.
이게 피부가 나빠진 다음에 치료하려면 훨씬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냥 평소에 나는 피부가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도 그 좋은 피부를 길게 가져가고 싶으시면 다니세요. 자주 다니시면서 그 좋은 상태를 더 길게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를 꾸준히 해주시는 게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수클리닉 분당점 대표원장님 강효석 원장님 그리고 직원 김영지였습니다. 앞으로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